안녕하세요, 쫑토이입니다. 오늘은 2023년 디즈니 신상 오너먼트 2탄 영상이에요. 이번에는 제가 4가지 ornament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 왼쪽에 두 개는 올해 신상이 확실한데 오른쪽 두 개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이번에 애너하임 디즈니랜드를 다녀왔는데 거기서 직접 보고 사온 친구들이라 이거 두 개는 신상이 맞는지 잘 모르겠고 이거 두 개는 확실히 신상입니다. 아무튼 이 네 가지 ornament를 왼쪽부터 차례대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칩앤데일 ornament예요. 요거는 제가 지난번에 신상 ornament를 구매할 때는 뜨지 않았던 ornament인데 그 이후에 출시가 돼가지고 요번에 가서 직접 보고 구매를 했습니다. 우선 태그부터 제거를 할게요. 가격은 26.99달러였네요. 여기에 tax가 또 따로 붙습니다. 이 ornament는 칩이 이렇게 도토리를 들고 데일이는 뭘 하는 거지? 칩이 빨리 갈 수 있게 밀어주는 건가? 아무튼 이렇게 칩과 데일이가 행복하게 도토리를 들고 가고 있는 장면의 ornament예요. 뭔가 이 잔디 표현이 되게 잘 돼 있죠. 도색도 진짜 엉망진창인 게 많아서 그나마 괜찮은 걸로 골라왔어요. 도토리 여기 꼭다리 부분도 뭔가 되게 디테일하지 않나요? 이렇게 위에 맨 위에 도토리가 달랑달랑 거리는 모습이 너무 귀여운 ornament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칩앤데일 ornament는 홀마크보다 디즈니 ornament를 더 좋아해요. 홀마크가 원래 디즈니보다 도색이 좀 좋고 그런데 뭔가 칩앤데일은 묘하게 얼굴이 좀 그래요, 홀마크 거는. 디즈니 ornament가 훨씬 귀엽게 잘 나옵니다. 두 번째는 쿠스코쿠스코 이즈마 ornament입니다. 이 친구는 26.99달러였네요. 칩앤데일이랑 똑같아요. 저는 어릴 때 쿠스코 쿠스코를 진짜 많이 돌려봤거든요. 너무 재밌어서.
이게 원래 그 이즈마가 그 쿠스코쿠스코 왕한테 독약을 먹이려다가 라마로 변하는 약을 잘못 먹여가지고 그 왕이 라마로 변하는 그런 내용이거든요. 나중에 이즈마도 잘못 먹어서 고양이로 변하는데.
진짜 너무너무 귀여워요. 영화에 나온 고양이랑 진짜 똑같이 생겼고요. 이렇게 꼬리가 약에 담궈져 있는 모습까지 표현되어 있어요. 그리고 뭔가 약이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온 것처럼 표현되어 있어서 굉장히 디테일하네요. 옆에 코르크 마개가 이렇게 그냥 붙어 있고요. 이것도 진짜 코르크는 아니고 이렇게 레진인가 뭔가로 이렇게 만들었나 봐요. 코르크처럼.
쿠스코쿠스코 안 보신 분들은 한번 꼭 봐보세요. 진짜 재밌어요. 다음은 디즈니랜드 ornament입니다. 34.99달러였네요. 제가 디즈니랜드를 가면 꼭 magnet을 구매하는데 이번에 이 애너하임 디즈니랜드에는 예쁜 magnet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디즈니랜드 기념품을 뭘 사지 하다가 딱 이렇게 디즈니랜드가 적혀있는 ornament가 있길래 구매를 했어요. 여기 색색의 깃발 가운데에 디즈니 성 모양이 있고 디즈니랜드가 적혀있고 The Happiest Place on Earth라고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여기 가운데에 Welcome to Disneyland 이렇게 적혀있고 미키와 미니가 양쪽에서 이렇게 기대고 있고요. 아래에는 꽃들도 있고 꽃 색감도 되게 예뻐요. 뒷모습은 여기 문구나 이런 거는 똑같고 미키와 미니의 뒷모습만 이렇게 나와 있는 ornament예요. 미키랑 미니 꼬리가 원래 이렇게 긴가? 유독 좀 길게 만들어진 것 같긴 하네요. 아래를 보니까 또 이렇게 전원 버튼이 있는 거예요. 소리가 나는 건지 불빛이 나는 건지 모르겠는데 한번 켜보겠습니다. 뭔가 불빛 같긴 한데. 여기 가운데 Welcome to Disneyland라고 적혀있는 전광판, 약간 전광판 같이 생겼거든요? 재질이? 전광판 같이 생긴 여기에 불빛이 들어오는 거였네요. 예쁜데? 뒤에도 불빛이 똑같이 들어옵니다. 이거는 진짜 마지막에 발견해서 산 건데 너무 사길 잘한 것 같아요. 디즈니랜드 기념품으로 정말 딱입니다. 마지막은 이 ornament인데요. 매직킹덤 ornament인가 봐요. 요거는 앞에 디즈니랜드 ornament와 같은 34.99달러입니다. 요거는 이전에 보여드린 디즈니랜드 ornament를 발견하기 전에 산 건데 디즈니랜드 기념품이 되겠다 싶어서 요거를 구매했더니 저게 나타나서 저걸 또 샀고, 이거는 자세히 보니까 매직킹덤 ornament인 거예요. 이렇게 월트 디즈니 월드 레일로드 써있고 더 매직킹덤 써있고 랜드 ornament인 줄 알고 샀는데 월드 ornament였다. 근데 랜드나 월드나 여기 이렇게 앞에 정원 있고 기차 다니고 하는 건 똑같으니까. 그리고 올랜도에서 이거는 못 봤거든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디즈니 입장하면 볼 수 있는 이 미키 정원 이렇게 있고요. 그 위에 다니는 기차, 그리고 기차역, 이 위에는 시계까지 이렇게 달려있고요. 옆모습, 계단 이렇게 나와 있고 이쪽 옆모습, 뒤에는 미키가 이렇게 뿅 하고 나와 있습니다. 뭔가 나름 이 벽돌들 디테일이 장난 아니죠? 진짜 표현이 잘 되어 있어요. 물론 도색은 약간 엉망진창이긴 한데 그래도 디테일은 나름 괜찮은 그런 오너먼트입니다. 미키도 가까이서 보면 도색 난리예요, 난리. 약간 멀리서 보면 미키다 싶은데 가까이서 보면 이게 뭐지 싶은. 그래서 이 모습이 딱 디즈니에 입장했을 때 보이는 첫 모습이어가지고 뭔가 소장할 만한 것 같아요. 볼 때마다 디즈니 가고 싶을 것 같고 그런 오너먼트예요. 오늘은 이렇게 디즈니 2023년 신상 오너먼트 2개와 신상인지 아닌지 모르겠는 오너먼트 2개, 이렇게 총 4개를 보여드렸는데요. 디즈니에서 뭔가 점점 더 다양한 오너먼트 그리고 다양한 캐릭터들을 출시해주는 것 같아서 좋으면서도 또 사야 될 게 점점 늘어나네 싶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